20년 동안 못 쓰는 건데요. 아유, 이게 무슨 싸게 아니네. 어쩐지. 그런데 내가 쓰게 해드릴게. 아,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낙찰받고 누가 찾아와도 나를 만나게 해주면 된다. 지상권에 진짜 중요한 거를 마무리를 짓고 실예를 들어서 마무리를 짓고 마치도록 할게요. 예전에, 아이고, 오랜만에 하네요. 이거 한 1년도 넘은 것 같아요. 한지가. 몇 년도인지도 기억도 안 나네요. 예전에 파주에 월롱이라는 곳이 있어요. 월롱. 파주시 월롱면이라는 곳이 있어요. 지금은 여기가 뭘로 유명하냐면 LG로 유명하죠. LG 디스플레이. 그 당시에는 LG가 없었어요. 소문만 무슨 외국계 회사가 들어온다, 뭐 이런 말이 있었고, 실제로 LG는 LG 디스플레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LG 필립스라는 이름으로 둘이 합쳐서 들어왔었어요. 처음에는. 아우, 괜히 소문이 나는 게 아니더라고. 근데 소문만 있었는데 거기에 땅이 나왔어요. 면적이나 가격은 제 임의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땅이 10,000평이 나왔어. 자, 10,000평이 나왔어요. 아, 너무 좋았어. 지방도로에 붙어 있었고요. 향은 남향에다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근데 이게 뭐가 있었냐? 바로 선순위 지상권이 있었어요. 1순위가 지상권 A, 2순위가 근저당 B, 이런 식으로 돼 있었어요. 이건 왜 그랬냐면 IMF 때 은행들이 많이 없어지거나 아니면 합병되거나 했었을 때 그때 당시에 성업공사, 지금으로 말하면 한국자산관리공사에 한번 넘어갔다가 이 한국자산관리공사도 그 당시 힘들어갖고 그 채권을 막 무분별하게 팝니다. 지상권은 얼마에 팔고 뭐 근저당은 얼마에 팔고 막 이렇게 엉망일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A도 개인, 여성분이었고 B도 개인, 밑으로 다 개인들이 쭉 있었어요. 원래 은행에서 갖고 있었던 것들이었는데 이렇게 있었던 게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시세는 그 당시에 한 50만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100평이면 5천만 원, 1000평이면 5억, 10,000평이면 50억짜리였어요. 자, 그런 상태에서 이게 계속 유찰됩니다.
여기는 뭔가를 뭐 상가를 짓든 집을 짓든 지어서 또는 안 짓더라도 지을 만한 사람한테 팔아야 50만 원이라는 돈이 나오는데, 평당 그러니까 50억이 나오는데 뭐가 있다? 선순위 지상권이 있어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까지 떨어지냐면 이게 6만 원까지 떨어집니다. 6만 원 평당. 사람들은 수백 명 왔다 갔지만 다 이것 때문에 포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이라면 30년을 설정했는데 10년 정도는 지났고 20년 남았어요. 저의 마인드, 그때 당시가 아니라 지금의 저의 마인드라면 당연히 샀겠죠. 그리고 그때도 그런 마인드가 있었고요, 저는. 근데 뭐가 없었냐, 그때는 돈이 없었어요. 자, 이건 이러면 6만 원이면 6억이죠. 6억. 50억짜리가 6억으로 떨어집니다. 그럼 6억에 사서 20년 갖고 있으면 되잖아요. 지금 이 우리나라 전반적인 투자 마인드의 레벨도 많이 올라간 거 아세요? 모르겠네. 내가 맨날 여러분들만 만나니까 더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올라간 것 같아. 이제 이거 마무리 쳐볼게요. 근데 내가 돈이 없어서 6억이라는 돈이. 이거는 대출도 안 돼요. 특수물건이잖아. 그러니까 6억을 온전히 다 있어야 돼. 그래서 제가 돈 있고 땅을 볼 줄 아는 사람들을 모읍니다. 돈은 있는데 땅을 못 본다. 그럼 이게 6만 원이라 그러면 싼 건지 비싼 건지도 몰라요, 또. 근데 땅을 볼 줄 아는데 돈이 없다. 그럼 또 결과가 나올 수가 없죠. 그 당시에 인맥이 별로 없어갖고 몇 명밖에 못 모았어. 한 10명 모았다고 할게요. 그럼 딱 땅을 보여줘. 이거 50만 원 정도 시세입니다. 근데 지금 6만 원에 나왔어요. <gasps> 깜짝 놀라는 거야. 이야, 진짜 싸다. 나 당장 할게. 이러는 거죠. 근데 내가 마지막에 저기 조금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아, 뭔데? 20년 동안 못 써. 그러니까 아이, 자식 장난하나, 씨. 그러면서 가더라고. 한 명가, 두 명가, 세 명가, 네 명가. 가만히 있어봐. 20년 동안 못 쓴다 그러니까 6만 원이 아니라 더 써도 안 사겠더라고. 그래서 그때는 제가 영업의 위주였으니까 작전을 바꿉니다. 그분한테, 마지막 분한테 제가 뭐라 그랬냐면, 말을 안 할 수는 없잖아, 이걸. 하자가 있다는 거를.
6만 원에 나왔습니다. 또 깜짝 놀랐지. 하나같이 똑같은 반응이에요. 50만 원짜리 6만 원. <gasps> 대박! 나 이거 해줘. 그런데 지상권이라는 하자가 있습니다. 그게 뭔데? 20년 동안 못 쓰는 건데요. 아, 이게 무슨 싸게 아니네. 어쩐지. 그런데 내가 쓰게 해드릴게. 아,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낙찰받고 누가 찾아와도 나를 만나게 해주면 된다. 그래서 이 부동산을 뭐랄까 굉장히 싼 비용으로 우리가 해결을 하자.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낙찰을 받았습니다. 6만 원보다 더 썼어요. 그리고 입찰자도 나 혼자가 아니었어. 또 한 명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낙찰을 받았는데, 한 명이 있는 게 아니라 몇 명 있었어. 근데 2등이 여성분이었는데 저랑 성이 같았어요. 그분이 이렇게 낙찰을 받고 나가는데, 아, 그거 못 쓰는 거 아시죠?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왔어요. 아직 우리가 준비가 안 됐거든. 낙찰자하고 저랑 같이 갔었죠. 제가 돈이 있었다면 제가 낙찰 받았겠지만, 그래서 낙찰을 받고 이제 사무실에 와서 이제 우리가 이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소유권은 영원한 겁니다. 하지만 지상권은 고작 20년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고작이니? 20년이나 되는 거지. 아, 그럼 말을 다시 할게요. 소유권은 영원한 거고요. 지상권은 20년이 지나면 빵이 되는 거예요. 그건 맞죠? 그건 맞대. 그러면 19년까지는 아무렇지 않다가 갑자기 20년에 불안할까요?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영원히 소유권을 갖고 있는 사람, 나는 나 이거 30년 보유하려고 샀는데요? 이런 사람 만나면 이건 빵원짜리 권리야. 맞죠? 근데 내가 내일 팔 거야. 그럼 이건 어마어마한 권리죠. 얘가 있어야지 내가 내일 50만 원에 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갖고 있는 사람이 됩시다. 그러지만 그게 작전이냐고. 아, 나 걱정이 태산 같다고. 그래서 내가 그 만약에 저를 만나러 오지 않고 직접 낙찰자를 만나러 가면 나한테 연결을 해줘라. 근데 무슨 대화를 할 것 같으면 우린 반드시 이 얘기를 해야 된다고 대본을 써줬어. 10줄짜리 대본을.
아니나 다를까? 아니다. 아직도 기억난다. 보름? 나 잔금 내고 보름? 있다가 보니까 전화가 왔어. 낙찰자야. 왜 안 오니? 우린 절대 안 찾아가기로 했거든요. 아, 보름밖에 안 됐어요. 아, 너무하시네. 한 달 왜 안 오니? 두 달 왜 안 오니? 나도 슬슬 불안하더라고. A가 지상권 갖고 있어봤자 아무 소용 없거든. 근데 분명히 찾아올 것 같은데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그러고 있는데 3개월이 딱 됐는데 와, 시간 되게 안 가대. 3개월. 연락이 딱 왔어요. 그래서 우리 사무실로 오라 그래갖고 만났어요. 만났는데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다 했더니만 그때 2등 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이게 있으니까 다른 사람은 못 들어올 것이다 하고 저보다 적게 쓴 거예요. 근데 굉장히 까칠했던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 내가 있으니까 내가 대리인이에요 그랬더니만 난 대리인이랑 말 안 한대. 그리고 뭐야, 낙찰자가 없으니까 낙찰자가 있으면 다시 만나자고 가더라고. 어이구, 만만한 사람이 아니구나 하고 이제 그 대본 드린 거 다 외우셨죠? 내일 다시 만납시다 해갖고 다시 전화를 해서 저와 낙찰자 그리고 지상권자가 왔어요. 지상권자도 둘이 왔더라고. 그래서 얘기를 하더라고. 여기가 진짜 당신 잘못 받은 거라고. 진짜 잘못 받은 거고 이 땅 평생 쓸 수도 없는 땅이라고, 자기 아니면. 그거 얘기해 주려고 왔대. 그 간단한 이야기를 한 30분 동안 계속 잘못 받았다, 잘못 샀다, 쓰레기다 이런 소리를 계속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하려니까 그 여성분이 자꾸 내 말은 막어. 낙찰자가 얘기하래. 제가 미리 대본 준비했죠? 무슨 얘기를 하든 간에 그 얘기를 하라고. 그 대본은 바로 뭐였냐? 저는요, 이 땅을 왜 샀냐면 제가 죽어서 묘를 쓰려고 샀습니다. 자기가 묻힌다는 거야. 자기 조상을 묻는다는 게 아니라. 그리고 마지막 멘트가 뭐였냐? 나 죽으면 우리 자식은 쓸 수 있다면서요? 그분 나이가 그 당시에 51세. 죽을 나이는 아니었어요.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약간 정적이 흐르더니만 알았다고, 가겠다고. 갔어요. 우리 잘했냐? 맞아? 잘한 거 맞아? 그리고 막 그렇게 떨고 있는데 3개월 동안 연락을 안 하신 분들이 딱 보름 만에 다시 연락이 왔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나한테 연락이 온 게 아니라 낙찰자한테 바로 연락을 한 거야.
그걸 어떻게 알았냐? 야, 방금 그 지상권자 왔다 갔어. 우리 집에서 1시간 동안 얘기하고 왔다. 이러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했는데요? 아, 그래갖고 사무실로 딱 갖고 왔는데 무슨 토목 설계랑 쫙 이만큼을 갖고 온 거야, 서류를. 보름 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쓰레기 샀다 그랬죠? 근데 그 집을 찾아가서 뭘 했냐면 이 A라는 사람이 이 만평에다가 전원주택하고 상가, 앞에는 상가, 뒤에는 전원주택 이런 걸 다 지으려고 설계를 다 떠놓은 거야, 이미. 자기가 낙찰자라고 생각을 한 거지. 자기밖에 못 들어온다고 생각을 한 거지. 다 해놓고 그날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는 50만 원이라고 알고 있는데 70만 원을 부르더래. 이렇게 다 해놓으면 70만 원을 받을 수 있다. 70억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당신은 땅만 제공하고 나는 사용권을 제공할 테니까 우리 분양해서 반반 나눠 갖자. 근데 오, 그럼 얼마야? 얼마죠? 70억에 반이면 35억인가요? 그렇죠? 뭐 한 8억 정도에 샀을 거예요. 근데 35억. 와, 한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긴 네가 시키는 대로 말했지. 아유, 그걸 시키는 대로 말하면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이런 거지. 아, 35억씩 나눠 가집시다. 뭐 그러니까 갑자기 아니요, 저는요, 제가 죽어서 묻히려고 샀고요. 우리 자식 때는 사용할 수 있다면서요? 이렇게 또 한 거야. 나 같았으면 5대5는 안 됩니다. 6대4, 7대3. 왜? 난 땅 주인이잖아. 그렇게 가갖고 한 50억 내가 갖고 20억 가져가셔야지 무슨 30억씩 가져갑니까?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 근데 그분은 내가 신신당부를 했거든. 무슨 대화가 나오든 이 대사를 해야 된다고. 그랬더니 또 그런 걸 엄청 잘 들으세요, 말을. 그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또 며칠 안 지나서 그 지상권자가 저한테 연락이 와서 찾아왔어요. 그 낙찰자 뭐 하는 사람이니? 그래갖고 뭐 그냥 사업하신다 그러니까 좀 모자르는 사람 아니니? 왜요? 그러니까 그 브리핑했던 걸 쫙 얘기하면서 이미 들으셨죠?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상세하게 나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 근데 그게 뭐냐? 저 같았으면 6대4니 7대3이니 얘기했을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그 사람은 자기 그냥 묘 쓴대. 아, 환장하겠네. 이러는 거예요. 그럼 속으로 잠깐만 있어봐. 내가 생각이 얕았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 6대4 했으면, 이렇게 했으면 내 승낙이 됐을지 몰라도 이 사람 이거 완전 포기했다고, 낙찰자를. 좀 설득 좀 시켜달래.
그리고 내가 그분 진짜 묘술로 간 거기 때문에 설득이 안 될 겁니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여성분이 계속 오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는 어떻게 설득을 해달라 그랬냐면, 나한테 얼마 주면 자기가 없애줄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좀 설득 좀 해줘. 35억에서 얼마로 된 줄 아십니까? 2억. 5대5에서 얼마가 됐냐? 2억을 자기를 주면 이거 없애줄 테니까 제발 설득을 해달라고 나한테 부탁을 하더라고. 와, 그게 그렇게 되는 순간까지 한 5개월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제가 그 다음부터 이게 뭔가의 자신감, 법정지상권이나 지상권을 할 때 소유권은 영원하고 지상권자는 어떤 소유자를 만나냐에 따라서 빵원짜리가 될 수도 있고 35억짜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인드 자체가 난 장기 투자야, 난 미래 가치를 보는 사람이야, 난 큰 돈을 벌 거야 라고 하면 이 지상권은 무조건 빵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술적인 거를 쭉 지금까지 예를 들면서 브리핑을 해드렸지만 마인드만 바뀌면 선순위지상권은 아무것도 아니다. 부동산의 가치만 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우리끼리 시덕시덕거리면서 정말 한 두 달을 술 먹으러 다녔던 것 같아요. 그때 내가 진짜 10만 원짜리 뭐 이런 것도 먹어봤어요. 1인분에. 이 세상에 그런 음식이 있었는지 처음 알았어요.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이거를 이것저것 다 해서 한 10억 들여가지고, 이것도 없는 거 다 해서 이것저것 다 해서 한 10억을 들여서 이 반을 팝니다. 뭐 비싸게 뭐 70억 이렇게 팔진 않았고요. 그냥 50억에 팔았는데 반을 팔았으니까 25억에 팔았죠. 반만 팔았는데도 15억이 남았어요. 그리고 그 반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4년 후에 팔았는데 그분이 조그만 사업하시는 분이었어요. 돈이 아예 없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지금 빌딩이 한 4개 정도 있을 겁니다.